바다다! 도치래. 멋있다. 바다. 이 오토파일럿 기능 좋은가요?
어, 너무 편합니다.
진짜요?
네. 그래도 브레이크에는 항상 발이 다 있어야 돼요. 위험하니까.
그치. 맞다네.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 슛! 속초, let's go! 방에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컨디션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는 원룸이어서 이게 침실하고 거실이 분리되어 있지 않았었는데 업그레이드 해주셔서 어? 뭐야? 티비 켜졌네? 감사드립니다. <gasps> 와! 그리고 ocean view예요. Wow. 이야! <gasps> 세상에 너무 좋다. 여기 속초아이도 보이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Good. 기대됩니까? 배가 얼마나 고파요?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곧 나옵니다.
어저께 저녁 열한 시까지만 먹고 지금, 지금 네 시입니다. 지금 먹는 거.
고생했어요. 에? 죽인다. 고생했어요.
짠바리.
짬바리. 진짜 비주얼 대박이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때?
와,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음.
간짜장 나와슈.
제가 보드릴게요.
헛.
선생님한테
네. 맛있을 것 같아. 와. 엥?
살짝 한번 비벼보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 비볐는데 여기 오징어도 있고, 아이고, 엄청 실해요. 귀여워. 싹싹 긁어 먹음. 어때?
매콤하게 좋네. 쌀.
쌀.
매콤.
맛있어?
음, 부드러워.
완전 고소할 것 같아. 아, 너무 맛있어.
많이 먹어.
응. <laughs> 반갑지? 귀여워. 멋있다. 바다. 이름이 뭐라고요? 니가 쏴라. 네. 기대된다. 아, 너무 끝내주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게 어디라고요?
네가 오늘은 네가 쏴라.
내일은 네가 <laughs> 살아라니까 몇 번을 말해. 뭐뭐 시켰어요?
도루묵,
구이랑 음.
알도루묵 구이랑 도치햄을 시켜봤는데 도치햄은 처음 먹어봐.
식감이 특이하대요. 예. Good.
어떤 맛일까?
난 저 이쪽에 앉았어 저번에. 네 누구랑 왔다고?
내가 먹어.
하나 먹어봐. 뭐에 찍어 먹게?
이렇게 이거.
응.
난 그 맛이 낫겠다.
음,
어떤 맛이야?
도구 만난 지가 언젠데 내가.
맛있어.
그래?
음.
우리가 그런가 봐.
와, 알도루묵인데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에 있는
대박이에요.
그 사고 문자.
아, 무서워.
<laughs> 말 안 했죠.
아니,
왜? 뒷자리 아주머니들이 뭐라 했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나만 나한테만 얘기해줘. 아니, 조지 클루니?
누가 조지 클루니를 닮았대.
응.
근데 그 앞에 맞은편에 있는 아줌마가 조졌네 이거. 그러고 해장하셨어.
<laughs> 니 혼자 못 참했지.
음.
<laughs> 귀여워. 저희 게스트 한 분 계시거든요. 준기 선배. Hello. 인사 한번 하세요. 고개를 까딱거리나 싸가지 없이. <laughs> 에옹. <laughs> 하나, 둘, 셋. 에옹. <laughs> 저희의 세 번째 안주는 새우입니다. 이게 무슨 새우지?
딱새우 같아요.
한번 먹어보자. 또로로로로로. 새우예요. 껍질째 먹으래 사장님.
손이다 손이다.
써니가 아세요가 아써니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바싹 구웠어 은근히. 어때?
야, 과자다, 과자.
과자야 그냥? 오.
소리. 이건 신기하다, 이렇게.
집에 돌아와서 아이스크림 해장하려고요. 기동씨 뭐 하세요?
바빠요.
핫바랑 컵라면 먹는데요. 저는 근데 아이스크림 파여가지고 아이스크림 야무지게.
대박이다.
<laughs> 네모 네모. 야, 네모 네모 스폰지밥 아니야? 바다 친구 스폰지밥 이거 아니야? 너 스폰지 송이야? 헐. 여러분 스폰지밥 아닌가요? 아무튼 차는 기린이랑 핫바랑 진빔이랑 무파마까지. 그치? 다 이루어질지니 보고 있어요. 재밌어.
속초 일 일차.
체크아웃 완료.
코끼리 만두 분식. 아, 감사합니다. 순대. 떡볶이 맛있어?
음.
쌀떡인 것 같아.
음, 양념이 그래도 달달하네.
음.
음.
꽈배기가 찐이지.
와우.
줄 짧게 사서 구매했어요. 음. Good.
여기는 리토라는 카페입니다.
리터.
잔이 너무 이뻐요.
비가 와도 해변은 봐야지. 아, 추워. 와, 근데 너무 춥다 진짜. 다음 주부터 엄청 추워진다더니만.
자켓을 꺼내줄게.
야! 바람 미쳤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원래 계획이 전원식당 두루치기 포장해서 집에 갈라 했거든요. 배불러서. 저희 동네는 비가 아직 안 온다 해서 와, 속초 오, 오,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좀 슬프네요. 갑자기 제주도에 왔는데요. 빵이고 <laughs> 아니, 제주도 같아 진짜.
속초스.
여기 무슨 카페 한 개 더 가려고 왔어요. 햅칠, 햅칠탐? 탐탐?
탐 앤 탐스.
탐 앤 탐스? Hello. <laughs> Hi 고향. 해버 칠타임이구나.
안녕. 영상입니다요. 영상인데요.
못 나가요, 뛰어.
<laughs> 대략 난감한 속초 오실 소녀. Hello. 차에서 먹는 게 찐 묘미. Yummy, yummy. Who make this? 드실라오? Hello. 음, 진짜 맛있다. 여행 끝나고 집 가니까 비 그쳤거든요. <laughs> 맞으세요, 선배?
네.
제가 맞으세요?
네.
네, 오토파일럿 싹 야무지게 하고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가평 휴게소에서 슈퍼차저 하고 가라고 알려주네요. 가보겠습니다. 어, 장윤정이 왔대.
늘 걱정하던 말아줘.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